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청년 Hy-Po 일 기 교육생 박정재입니다. 제가 이 학년 때 반도체 전공 과목을 들으면서 처음으로 반도체 엔지니어를 꿈꾸게 되었는데, 반도체 엔지니어 중에서도 소자 엔지니어가 될지 공정 엔지니어가 될지 아니면 회로 설계 분야를 할지 되게 선택지가 많았는데, 어, Hy-Po 수업은 이제 반도체 소자 공정부터 해서 이제 전체적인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 교육받을 수 있다 보니까 어쩌면 이 교육을 통해서 내가 어떤 분야를 하고 싶은지 확실하게 정할 수 있겠다 생각이 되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청년 하이포는 작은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는 제가 목표를 정할 때 막연하게 목표는 무조건 높게, 어, 크게 잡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한 가지 경험을 들자면 제가 처음에 운동을 시작했을 때 이제 하루에 턱걸이를 열 개를 하겠다 그런 목표를 정했었는데, 그때는 한 개조차도 하기 힘들었던 그런 시절이라서 이제 하루에 열 개를 하는 게 불가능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열 개를 하겠다 그런 것보다는 이제 하나씩 작은 목표들을 정해서 하나씩 늘려가자 그렇게 바꿔서 어, 지금은 이제 조금 여러 개 할 수 있지만 처음부터 너무 큰 목표만 바라보고 가다 보면 이제 조금 더 지치기 쉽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이제 작은 목표들을 정하는 것이 큰 목표를 달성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반도체 엔지니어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 그 반도체 엔지니어가 되겠다는 목표를 향해서 이제 작은 목표들을 정했고, 청년 하이포 또한 제가 조금 더 반도체 산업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제 역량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작은 목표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고, 이 교육을 통해서 저는 작은 성공을 또 이뤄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청년 하이포는 저에게 있어서 작은 성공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네, 제가 지금까지는 학교에서 들었던 전공 수업들이 이제 소자와 물리적 특성과, 특성에 관한 그런 내용들이었는데, 이제 Hy-Po 수업을 통해서 처음으로 공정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제 공정은 처음에는 그냥 팔 대 공정이라고 막연하게만 알고 있었는데, 그 팔 대 공정 중에서도 되게 세부적인 공정들이 많이 있고, 이제 어떤 소자를 제작하는데 어떤 공정을 적용해야 되고 그 공정들을 어떻게 조합해서 적절한 공정 레시피를 만들어야 되는지 어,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어, 소자 성능을 좌우하는 건 이제 패키징에 있어서는 크게 소자 성능을 좌우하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제 교육을 통해서 이제 패키징 공정을 통해서도 되게 소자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현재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갖고 있는 이제 대만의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파운드리 분야에서 그 패키징 기술을 아주 잘하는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그 패키징 기술로 전력 소모를 줄임으로써 파운드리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Hy-Po 교육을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반도체 엔지니어 분야 중에서 공정 엔지니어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지게 되었고, 공정 엔지니어를 향해서 조금 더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학생이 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좋은 교육 프로그램 만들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반도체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Hy-Po 교육을 함께 들었던 다른 교육생분들도 모두 원하시는 목표 이루시길 바라고, 저 또한 어, 공정 엔지니어를 목표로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는 그런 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